조프로와 함께하는 코인 떡상 열차 탑승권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너보스 코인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현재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로 지금 현재 미친 듯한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아, 거래량이 좀 미스 이상하죠? 아, 거래량이 한 번도 터지지 않았다가 갑자기 불쑥 솟는 그런 모습이에요. 갑자기 빨딱 섰어요, 여러분들. 어, 빨딱 쓰면서 주가가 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바닥권에서 만약에 매수 타이밍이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어, 지금 못해도 한 이십칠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까지 좀 수익을 좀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네 시간 봉으로도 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십일 선에 대한 돌파, 백이십일 선에 대한 돌파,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에 대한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좀 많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계속적으로, 어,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너보스코인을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어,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오후 세 시 이 분에, 어, 코인명 너버스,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지금 현재 제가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 점 일 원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오 점 원까지, 어, 좀 상승이 좀 강하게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한 이십삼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차 목표가가 될 것 같아요. 뭐 일 차 목표가는 좀 달성이 돼가지고 기분은 좋지만, 어, 이 차 목표가까지 좀 달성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대에 같이 한번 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보시게 되시면은 뭐 저희가 뭐 금전 요구를 하는 게 없잖아요. 어, 금전 요구 일체 없이, 어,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같이 한번 좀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어, 공일공 팔이칠사 구육삼팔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매일 딱 하나, 어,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잡아가지고 또 수익을 좀 단타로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가 천칠백삼십 원, 매도가 천사백팔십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요 구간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어, 일 차 매수가는, 어, 여기로 좀 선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지금 이제 몇 프로 정도에 대한 수익을 먹었냐라고 한다면, 어, 이거 왜 그런 거야? 바닥 구간에서 몇 프로 정도에 대한 수익을 먹었냐라고 한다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었거든요. 그러나 이제 이 차 목표가까지는 좀 추가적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이 차 목표가를 드리면서 이 차 상승 시간대까지 같이 한번 좀 문자로, 어, 보내드리오니 공일공 팔이칠사 구육삼팔, 어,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어, 매일 딱 하나 선점을 해가지고, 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어, 잡아드려보도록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무려 육천 퍼센트 이상에 대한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믿으시겠습니까? 일 분만 집중하세요. 바로 꽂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 유명한 어, 무라드 되겠습니다. 무라드는 여러 밈코인에 대한 추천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에스피엑스 코인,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모그코인, 컴플럭스 코인 되겠습니다. 여러 밈코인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특히 에스피엑스에 대해서는 엄청난 사랑을 내비쳤죠. 밈코인 시장에 대한 중심축이 될 것이다라고 평가를 하며 비트코인보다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강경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에 대한 포지션으로 큰 수익을 냈으며 밈코인 슈퍼사이클에 이끄는 대표 코인으로 지목을 했던 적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은 어, 애널리스트 무라드가 추천한 밈코인 에스피엑스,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모그코인, 컴플럭스 코인 굉장히 큰 폭에 대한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라드 본인이 에스피엑스 코인을 굉장히 좀 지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무려 어, 삼십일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오천만 달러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삼십일만 달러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돈으로 사억 삼천만 원 되고요. 그리고 오천만 달러에 대한 수익을 얻었기 때문에 오천만 달러 얼마죠? 어, 육백구십억 원에 대한 수익, 무려 백육십 배 이상에 대한 차익 수익을 손에 거머쥘 수가 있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포털 사이트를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어, 페페코인 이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코인 육십 퍼센트, 그리고 퍼치 펭귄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백삼십팔 퍼센트, 심슨 코인 등 이야기를 좀 쉽게 좀 볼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실제로 페페코인 차트는 지금 현재 백오 일 만에 몇 프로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천백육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 이백팔십칠 일 만에 어, 페페코인은 삼천구백육십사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밈코인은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 좀 돈이 적거나 좀 투자금이 좀 적은 분들에게는 밈코인을 추천을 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 지갑에 다수에 대한 밈코인들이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지갑에 있는 밈코인 포트폴리오 육십사 퍼센트가 바이낸스에 어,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가 마켓 메이커 원터뮤트에 지금 이제 이천만 달러치 암호화폐에 대한 전송으로 어, 논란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플러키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 디더블유에프 랩스에 투자를 받았으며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현재 플러키코인, 페페코인 등 급등을 하면서 지금 현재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이 세력으로 지금 현재 주목이 있기도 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죠. 실제로 원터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밈코인에 대한 물량 확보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베이비 도지 그리고 멜라니아 코인 등 원터뮤트와 유동성 공급에 대한 파트너십까지 맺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그리고 원터뮤트와 어, 굉장히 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어, 원터뮤트랑 그리고 아서 헤이즈랑 무라드가 지금 이제 동일 지갑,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어, 옮겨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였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해당 지갑 주소를 추적한 결과 원화 한 이백삼십칠억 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해당 지갑에서는 총 다섯 개에 대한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미 두 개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무려 육십만 프로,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이천삼백 퍼센트 이상, 나머지 세 개는 여전히 매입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코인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매집을 해서 어, 수익을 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겠죠. 어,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코인이 지금 현재 육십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데 오만 원만이라도 넣게 된다라고 한다면 육십만 프로로 인해서 지금 현재 삼억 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밈코인에 대한 위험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을 엄청나게 볼 수 있는 인생 역전으로 우리가 그 기회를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에 대한 기회를 같이 한번 좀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세 가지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을 만약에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팔이칠사 구육삼팔 일 번이라고 문자 전송해드리게 되면은 바로바로 문자로 어, 해당 밈코인 같이 한번 매집을 하셔가지고 오만 원만이라도 넣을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일억 이상에 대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우리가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시장, 바로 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죠.